권은비는 어릴 때부터 호기심이 왕성하고 매사에 적극적인 성격이었다고 합니다. 교내의 각종 대회 등에 참여해 입상을 하기도 했고 육상부 출신으로 십 킬로미터 마라톤을 비롯한 육상대회에 참가해 입상을 할 정도로 운동에 소질이 있었다고 합니다. 권은비가 아이돌을 하겠다고 마음먹은 건 중학교 다닐 무렵인데 부모님은 반대했지만 취미 삼아서 댄스 학원에 가보라는 조건부 허락으로 고등학교 입학 직전까지 댄스 교습을 받았다고 합니다. 권은비는 춤이 점점 더 좋아졌고 고교 입학 시기가 다가오자 서울공연예술고등학교에 진학하겠다며 부모님을 설득했지만 이번에는 부모님의 극심한 반대에 부딪혔다고 합니다. 하지만 주변 친척들과 함께 부모님을 설득한 끝에 결국 권은비의 고집에 진 부모님은 일단 합격하고 오라며 허락했고 보란듯이 면접에 합격하여 부모님의 지지를 받으며 입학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권은비는 학교 생활을 하며 플레이라는 댄스팀 소속의 댄서로 들어가 당시 최고의 걸그룹인 시크릿과 걸스데이의 백업 댄서로 활동했고 이후 걸그룹 예아의 카주라는 예명으로 데뷔를 하게 되었지만 활동이 어려워지자 결국 그룹에서 탈퇴하게 되었고 꿈을 버릴 수 없어서 다시 연습생부터 시작했다고 합니다. 권은비는 언제 다시 데뷔할지도 모르는 상황에서도 무대에 오르고 싶은 마음과 노래를 부르고 싶은 마음으로 연습하다가 마지막이라는 심정으로 울림 엔터테인먼트로 들어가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후 러블리즈 백업 댄서를 하며 불안한 미래에 대해 고민했는데 안 그래도 연예인 데뷔 전부터 부모님의 반대가 심한 상황이었고 한번 도전했다가 잘 안됐으니 그만하자는 말이 나오던 상황 속에서 마지막으로 프로듀스 사십팔에 참가해보기로 했다고 합니다. 권은비는 프로듀스 사십팔에서 상위권의 실력을 보여주었고 특히 리더십 부분에서 심사위원들의 인정을 받으며 결국 아이즈원의 리더로 데뷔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권은비는 정성 미인상의 성숙한 외모와 섹시한 몸매를 가지고 있는데 워터밤 화제 이전 프로듀스 사십팔 시절부터 섹시한 이미지로 유명해졌다고 합니다. 이후 워터밤 라인업에 이름을 올린 권은비는 내로라하는 선배 가수들이 참여한 큰 행사는 처음이었기 때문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무대를 재미있게 준비해야 할지 고민이 많았다고 합니다. 물을 맞는 순간들이 많아 위험할 수도 있고 넘어질 수도 있었기 때문에 무대 의상에 많은 신경을 썼는데 열 착 이상의 옷들을 직접 피팅해보고 물도 다양한 각도에서 맞아보며 집 욕실이 물바다가 될 정도로 돌발 상황에 철저하게 대비했다고 합니다. 약간의 노출이 있기 때문에 복근 운동도 했고 좀 더 기억에 남는 무대를 만들기 위해 부채를 굿즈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결국 권은비의 완벽한 준비와 연습으로 만들어진 워터밤 공연은 직캠이 알려지며 유튜브와 커뮤니티 등에서 큰 화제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 직캠이 화제가 된 후 음원 순위도 점점 역주행하더니 워터밤 이외에도 인스타그램에 비키니 사진을 공개하며 대중들에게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내기도 했습니다. 당연히 이천이십사 년 워터밤에도 이 년 연속으로 출연하게 되는 등 아이즈원 활동 종료 후에도 인지도가 크게 오르는 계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권은비는 예능, 춤, 노래 등 모든 면에서 완벽하다는 의미로 육각형 아이돌의 표본이라는 수식어를 얻었는데 이에 대해 권은비는 너무 감사하지만 가끔은 행복한 부담으로 다가온다. 실망시키면 안 되겠다는 의지가 강해 더 열심히 파고들게 되었다. 하나라도 놓치면 스스로가 불안해 다양한 방면에서 열심히 노력하고자 한다 라며 솔직하게 자신의 심정을 털어놓기도 했습니다. 권은비는 이번 여름에도 워터밤에 참여했는데 에스엔에스에 이천이십오 워터밤 비하인드라는 짧은 글과 함께 워터밤 여신의 복귀를 알렸다고 합니다. 과감하게 드러낸 깊은 넥라인과 짧은 체크 블라우스로 시선을 사로잡았고 특히 사랑스러운 단발 헤어로 상반된 매력을 완성시켜 방수 메이크업으로 인해 반짝반짝 빛나는 외모와 파인 비키니로 드러난 엄청난 볼륨감으로 시선을 사로잡았다고 합니다. 권은비에게는 친오빠가 있다고 합니다. 중학교 시절 입시를 고민하던 권은비가 진로에 대한 고민을 털어놓자 친오빠는 선뜻 자신이 일해서 모은 돈 전부를 권은비에게 지원해줬다고 합니다. 그 덕분에 입시학원을 등록하게 되었고 원하는 고등학교에 합격했기 때문에 권은비는 친오빠에게 의지를 많이 하고 굉장히 사이가 돈독하다고 합니다. 권은비가 춤을 잘 못 추던 시절 아이솔레이션을 화장실에서 연습했는데 춤 연습을 할 때 알몸으로 연습하면 골반과 목이 잘 보이기 때문에 알몸으로 거울을 보며 열심히 춤 연습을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누가 화장실 문을 열어 권은비가 당황했고 다름 아닌 문을 연 사람은 친오빠였다고 합니다. 잠시 정적이 흐른 뒤 권은비는 샤워부스로 들어가 아무렇지 않은 척 샤워를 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친오빠가 작년에 결혼했는데 권은비가 결혼식 비용 전부를 지원해줬고 축가까지 불러주며 은혜를 갚았다고 합니다. 권은비는 금천구 시흥동의 파리바게트에서 아르바이트를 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권은비가 아르바이트를 할 당시 성실히 일했던 것을 보여주듯이 프로듀스 사십팔 참가 당시 점주가 권은비에게 투표를 바란다는 글을 게시했는데 권은비의 데뷔 이후 시흥 이동점은 권은비의 팬들의 성지처럼 여겨지고 있다고 합니다. 해당 점포의 점주는 아예 매장에 권은비 관련 굿즈를 전시하거나 현수막을 걸어 권은비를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있고 현재도 매년 권은비의 생일 파티가 이곳에서 열린다고 합니다. 권은비는 인스타그램에 비키니 사진을 올린 적이 있다고 합니다. 권은비는 아이즈원이었던 김민주와 함께 발리의 바다에 놀러가서 청량한 느낌의 파란색 비키니를 입고 해변을 걷는 모습으로 보는 이들에게마저 시원함을 선사했다고 합니다. 권은비는 늘씬하면서 볼륨이 강조된 수영복을 입고 김민주와 two shot을 공개하며 돈독한 친분을 과시했는데 이를 본 네티즌들은 섹시해 보인다, 여신이다, 거의 화보 촬영이다 라는 댓글로 응원했다고 합니다. 권은비는 이천이십사 년 가을 배우로 데뷔했다고 합니다. 스마트폰을 떨어뜨렸을 뿐인데 국내 리메이크 버전이 아닌 일본 원작 영화의 마지막 후속작 파이널 해킹 게임에 여주인공으로 캐스팅돼 처음으로 연기에 도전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권은비는 수수께끼에 둘러싸인 흑발의 미녀 수민 역을 맡았고 연출을 맡은 호러의 거장 나카타 히데오 감독은 권은비가 일본어로 하는 감정 표현과 다이나믹한 신체 표현을 훌륭하게 연기했다며 권은비를 극찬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권은비는 사실 일본어가 약간 서투른 편이어서 서투른 일본어가 일본 팬들에게는 매력으로 다가오는 모습을 보였지만 이번 작품을 위해 일본어를 다시 제대로 연습하며 배우로서 작품에 녹아들기 위해 철저하게 준비했다고 합니다. 지원은 데뷔 전부터 십 대 여학생들을 주 고객으로 삼고 있는 인터넷 패션 쇼핑몰인 소녀나라의 고등모델로 활동했다고 합니다. 연예 기획사 오디션은 현재 기획사에서 딱 한 번 봐서 통과했고 중학교 삼 학년 때부터 굉장히 힘든 연습생 생활을 했다고 합니다. 시그니처의 보이프렌드 활동 준비 전까지 수년간 핸드폰 없이 생활했는데 고등학교 때 친구 학교 축제에 갔다가 번호만 스무 번이 넘게 따였지만 핸드폰이 없는 관계로 전화번호를 줄 수 없었다고 합니다.
지원은 그룹 컨셉상 데뷔 초에는 몸매가 잘 부각되지는 않았지만 현재 역대 아이돌 중에서 손에 꼽는 어마어마한 글래머 몸매의 소유자이고 몸매에 가려져서 그렇지 어린 시절부터 굉장한 모태 미녀였다고 합니다. 지원은 탁재훈이 운영하는 유튜브 노빠꾸 탁재훈 채널에 출연해 춤출 때 살덩이가 불편하다, 멤버들이 몸을 마음대로 만진다, 수박이라고 놀리기도 한다 라며 자신의 몸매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이젠 본인도 해탈했는지 유튜브 스트리밍 제목을 큰 거 같다 라는 이중적인 의미의 제목으로 방송을 켜기도 했습니다. 지원은 이천이십삼 년에 열린 카스쿨 페스티벌에서 원피스 나미를 연상케 하는 주황색 장발과 파란색 비키니 상의를 입고 오른 무대의 직캠이 각종 커뮤니티에서 엄청난 화제를 이끌었다고 합니다. 예전에 여리여리했던 걸그룹 컨셉의 모습과 비교되며 재평가되었고 때마침 워터밤 여신으로 등극한 권은비와 쌍벽을 이뤘다는 평가를 받았다고 합니다. 이후 각종 인터뷰에서 권은비처럼 워터밤 무대에 서고 싶다고 밝혔고 자신이 권은비급의 워터밤 파급력은 아니더라도 일 대는 선미, 이 대는 권은비, 삼 대는 본인이 되고 싶다며 워터밤에 대한 야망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이후 시그니처도 기존의 컨셉을 버리고 지원을 앞세워 섹시하고 청량한 컨셉의 신곡 풍덩을 발표해 대중들에게 rising summer queen이라는 수식어를 증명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지원은 제트비와 에이션의 이디엠곡 이터널 타임에 피처링으로 참여한 바 있는 콜라보레이션의 인연을 이어 워터밤에서 라이브 무대로 선보이는 기회를 얻게 되었고 자신의 바람대로 국내 최대 규모의 음악 페스티벌에 참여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지원은 자신만의 청량한 보컬과 밝고 신나는 에너지로 디제잉과 어우러져 한여름 관객들의 눈과 귀를 시원하게 정화시켰고 시원한 의상과 완벽한 몸매로 각종 커뮤니티에서 큰 화제가 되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